우리 몸의 신경계는 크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추신경계는 인체의 중심에 있는 뇌와 척수를 말하고, 말초신경계는 중추신경계에서 나와서 몸의 구석구석으로 뻗어가는 신경을 말합니다. 이 말초신경의 한 종류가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은 자율이라는 단어의 의미처럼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스스로 작동하는 신경이고요. 인체 내부의 상태나 외부 자극에 대해 혈압, 호흡, 소화기능, 호르몬 분비, 체온 조절 등을 일정한 상태로 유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자율신경은 긴장 상태에서 작용하는 교감신경과 이완 상태에서 작용하는 부교감신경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인체의 개별 장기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함께 존재하면서 상호 밸런스를 유지하며 장기의 기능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이 두 신경이 서로 유기적이고 자율적으로 잘 조절이 되어야 인체는 항상성을 유지함과 동시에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율적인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즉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사이의 균형이 무너지거나 활성도가 떨어진 상태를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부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외래어 1위가 스트레스라고 할 정도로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는 너무나 친숙한 단어가 되어버렸습니다. 스트레스의 어원은 팽팽하게 죄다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 stringere로 알려져 있습니다. 친숙한 단어인 화병, 울화통과 유사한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라는 단어가 부정적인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닌데, 적당한 스트레스는 인체에 일정한 긴장을 줘서 생활에 활력을 주고 인체를 건강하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스트레스가 지속적이고 만성적으로 축적이 되는 경우는 자율신경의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고 다양한 질병의 원인인 자율신경 실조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나서 속이 메스껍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도 멍해지고 혈압도 오르락 내리락 하는 등의 증상을 누구나 한두 번 이상은 경험을 해봤을 것 같습니다. 이런 스트레스 후의 반응은 자율신경의 문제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즉 스트레스에 의해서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긴장이 되는 경우 스트레스가 풀리지 못한 채 휴식이나 충전 등의 적절한 대응을 못하게 되면 교감신경은 과부하가 걸리면서 부교감신경과의 조화가 깨어지는 자율신경 실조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의 논문들에 의하면 만성적인 교감신경 항진은 체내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인체의 면역력은 다양한 외부 침입 요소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하는 능력인데, 이런 방어 능력 또한 자율신경의 밸런스가 잘 유지가 되어야 제대로 작동을 하는데, 자율신경 실조증에서는 면역세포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서 바이러스 감염, 자가면역질환, 퇴행성 신경계 질환뿐 아니라 암 발생도 증가하게 됩니다. 만병의 원인이 스트레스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건강이 좋지 않아서 병원을 찾았을 때 명확한 원인이 없이 스트레스성 또는 신경성이란 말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런데 이 스트레스성, 신경성이라는 진단을 받으면 우리는 마치 원인이 없다고 생각해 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신경성의 신경은 자율신경을 의미하며 더 정확히는 교감신경을 말하는 것이고, 스트레스성은 바로 교감신경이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교감신경은 신경질이 난 신경이라고 표현도 하는데요. 교감신경을 치료하여 신경질을 달래줘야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어 나타나는 수많은 질환들을 치료할 수 있게 됩니다.